자, 여러분, 이제 오늘은 마지막 수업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1月 1월달, 2月, 3月, 4月, 5月, 6月, 7月, 8月, 9月 9월, 10月, 11月, 12月 12월, 星期一 월요일, 星期二 화, 星期三, 星期四 일, 아니, 월, 화, 수, 목, 금, 星期五 금, 星期六 토요일, 星期日 일요일. 187年 1871년 3月 3월 18日 18일 날 好 1917年 1917년 11月 11월 7日 7일 好 1949年 1949년 10月 10월 1日 1월 1일. 今天是几月几号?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今天是星期几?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今天是一九七几年? 오늘은 1970 몇 년입니까? 아, 一年有几个月? 1년은 몇 개월입니까? 몇 월입니까? 一年有12个 12개월입니다. 예. 아, 这12个月 12달은 무엇입니까? 一月, 2月, 3月, 4月, 5月, 6月, 7月, 8月, 9月, 10月, 11月, 12月. 一个月有多少天?
한 달은 며칠입니까? 一个月有30天或者31天 혹은 31일간입니다. 2月只有28天或者29天。 2월은 단지 28일이나 혹은 29일입니다. 一年有多少？ 1년은 며칠입니까? 一年有365天， 365일입니다. 或者366天， 366일입니다. 혹은 一个星期有几天？ 한 달은 며칠입니까? 한 주는, 자, 一个星期有7天， 7일입니다. 这7天是, 그 7일은 무슨 요일입니까? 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星期日 일요일까지입니다. 星期天。今年是1970年。 오늘은 1970 몇 년입니까? 今年是1971年， 1971년입니다. 去年是1970年， 작년은 1970년입니다. 明年是1972年。 올해는, 내년은 1972년입니다. 上个月是几月？
지난달은 몇 월입니까? 上个月是9月, 9월입니다. 这个月是10月, 10月. 이번 달은 10월입니다. 下月是10月. 다음 달은 몇 월입니까? 11월입니다. 今天是几号日? 오늘은 며칠입니까? 今天是5号日. 오늘은 5일입니다. 昨天是4号. 어제는 며칠입니까? 4월 4일입니다. 어제는. 明天是几月几号? 내일은 몇 월 며칠입니까? 明天是10月6号. 내일은 10월하고도 6일입니다. 今天是星期几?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今天是星期二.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昨天是星期一. 어제는 며칠, 무슨 요일입니까? 明天是星期三. 내일은 어제는 월요일이고 오늘 내일은 수요일입니다. 자, 위에 星期年日号明今天今年或者去年明年上月下月昨天明天. 네, 오늘은 여기까지.